안녕하십니까. 카페 창업 이런 건 몰랐지 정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오랜만이죠? 제가 이렇게 늦게 영상을 올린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씨플핑 매장을 컨설팅하는 것과 동시에 저희 크레이지 커피 외대점도 베이글 매장으로 완전히 바꿨어요. 그때 아마 인테리어 하는 중간에 영상을 살짝 보여드린 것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칠월 말쯤에 오픈을 하고 지금 한 달 정도 시간이 걸렸습니다. 한 달 동안 이 상권은 대학 상권이기 때문에 방학 기간에는 크게 매출을 기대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오픈을 했었는데 어, 정말 감사하게도 되게 잘 되고 있습니다. <laughs> 생각보다 엄청 잘 되고 있어요. 거의 매일 정말 많은 제품이 나가고 남는 게 뭐 몇 개 안 될 정도로 웬만하면 다 품절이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이 뒤에 입주한 아파트에서 그 소문이 좀 많이 났나 봐요. 되게 맛있다고 그렇게 소문이 나서 사람들도 많이 찾아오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입장에서는 방학 기간에 이 정도 매출이면 대만족인데 다음 달부터 며칠 후에 이제 개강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기대도 되고 두렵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 베이커리 카페도 오픈을 해봤지만 제가 직접 몸으로 뛰는 건 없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초보의 입장에서 이 매장을 만들어 나갔는데 중요한 건 이 매장이 위층은 육 점 오 평밖에 안 되죠. 밑에 홀의 일부 공간을 좀 할애를 해서 책방실을 만들었는데 굉장히 좁은 공간에서 베이커리 이제 제빵실을 운영을 하고 또, 어, 육 점 오 평이라는 공간에서 진열대도 만들고 손님 응대도 하고 음료도 만들어야 되고 이런 걸 이제 고민을 하고 실제로 실행을 해보니까 사실은 정말 힘들었죠. 이 영상에서 그게 잘 느껴질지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 어제부로 한 달 만에 거의 십 킬로그램 빠졌습니다. <laughs> 십 킬로그램 빠졌어요, 진짜로. 어, 이게 힘들어서 빠졌다기보다는 몸은 그렇게 아주 힘들진 않아요. 좀 피곤함은 있는데, 그러니까 뭐 십 킬로그램가 단기간에 빠져서 뭐가 아주 뭐 몸이 좀 안 좋다 막 이런 느낌이 아니라 굉장히 몸이 좀 가벼워졌어요. 왜냐하면 금융치료가 되고 있거든요. <laughs> 매출이 계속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통장에 찍히는 돈은 와이프한테 가서 제가 뭐 얼마가 찍히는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일단 매출을 보면 확실히 높은 게 보이니까 나름대로 기분도 좋고 제가 예상했던 그 결과 그대로 나오고, 아니죠, 그 결과보다 더 높은 결과치를 지금 보여주고 있으니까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역시 뭐 인풋이 있어야 아웃풋이 있다. 제가 십 킬로그램가 빠질 정도로 이렇게 정말 노력을 했거든요. 새벽 다섯 시 사십 분에 나와서 거의 집에 가면 한 이 주 동안은 열 시 넘어서 집에 갔어요. 되게 힘들게 했거든요. 왜냐면 시스템을 잡아나가는 과정이었고 또 뭐 생각보다 오픈하자마자 매출이 막 팡팡 뛰니까 만들어야 될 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날 판매될 것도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날 판매될 것도 미리 반죽치고 이렇게 만들어야 되니까 이게 생각보다 어, 일이 일찍 끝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인건비가 무섭잖아요. 왜냐면 매출이 이게 뭐 확정된 게 아니라 우리가 예상 매출로만 짐작할 수밖에 없으니까 직원을 뽑아서 막 굴릴 수가 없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저도 나름대로 어느 정도 이 프로세스를 잡아나가는 과정을 직원 없이 우리 와이프랑 둘이 했을 때 어떤 결과를 낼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노력을 더 드릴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감안을 하고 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왜냐하면 저한테 컨설팅 의뢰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 가맹점도 의뢰하시는 분도 많고. 그래서 이걸 제가 직접 겪지 않으면 그 내용을 모르기 때문에 직접 그렇게 두 명이서 정말 하루 종일 일해봤거든요. 근데 하면 할 수 있습니다. <laughs> 하면 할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십 킬로그램가 빠질 정도로 고됩니다. 진짜. 노력 없이는 그 어떤 결과물도 낼 수가 없어요. 진짜로. 정말 힘들지만 그래도 나름의 성과가 있는 거고, 이런 확실한 아이템만이 이런 카페 시장에서 경쟁에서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런 무기가 될 수가 있거든요. 어, 지금 카페 시장이 사실 굉장히 힘들잖아요. 왜냐하면 저가 커피들의 그 많은 브랜드들이 이렇게 난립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떠한 특징이 없는 그런 어중간한 카페로서는 생존하기가 힘들어요. 저희 같은 경우도 십 년 이상 커피가 맛있다고 소문난 매장들도 막상 이 주변에 진짜 저가 커피가 엄청 들어왔거든요. 그렇게 들어오니까 매출이 막 급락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제 빨리 결정을 내고 이거를 바꾸기 위해서 가지고 있던 이런 컨텐츠들을 이렇게 적용을 했죠. 그래서 그 안성에 있는 저 크레이저 커피 가맹점이자 콜라보 매장인 라베이크의 대표님한테 컨설팅한 사장님들하고 같이 베이글을 배우고 교육을 받고 나서 매장을 오픈하고 나니까 정말 이 컨텐츠는 이 근처에 있는 그런 카페들에 비해서 특출난 그런 아이템을 갖고 있는 거죠. 끼끗해야 이 앞쪽에 파리바게뜨가 있고 나머지 뭐 디저트 카페들이 있는데 그 정도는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됐던 거죠. 그런데 이런 소프트웨어적인 이 베이글의 이런 특징이 굉장히 일단은 강하게 갖고 있어야 돼요. 그게 뭐냐면 메뉴의 비주얼도 좋아야 되고 일단 맛이 무조건 좋아야 됩니다. 음식점에 음식 맛이 좋아야 되지, 베이글이라는 이름을 딱 내걸었으면 그 베이글 기본 플레인부터 시작해서 어떠한 시그니처 그 베이글들의 그 맛이 특출나야 돼요. 맛있어야 돼요. 진짜 인정받을 수 있을 만큼 맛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맛있어야 되는 걸 가지고 가장 중요한 거, 익스테리어, 인테리어를 확실하게 바꿔줘야 되거든요. 제가 뭐 지금 편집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만 혹시 한번 인터넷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네이버나 이런 데 찾아보시면 지금 올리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 올린 그 사진을 보면 외관이 이 동네는 되게 올드한 상권이에요. 이 이문동이라는 동네가 대학교도 있고 아파트도 새로 지어졌지만 아파트에 있는 상가들은 임대료가 비싸서 많이 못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나머지 주변 상가들은 되게 오래된, 그러니까 뭐 단독주택 건물 같은 그런 데에 있는 상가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좀 작고 좀 올드하고 좀 노후되고 뭐 그러다 보니까 저희 같은 익스테리어가 눈에 띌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미 인테리어 할 때부터 사람들이 오 이쁘다 이쁘다 이런 소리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막상 들어와서 이 베이글 사 먹어보니까 맛있다, 어, 이런 게 딱 돼버리니까 단골 고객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어요. 저희가 홍보를 아예 안 했거든요. 지금도 마케팅을 아예 안 하고 있습니다. 비용 일절 쓰지 않고 있어요. 그나마 엠프티랩에서 블로그 리뷰하는 거 사용할 게 남아있다고 해서 블로그 리뷰하는 거 몇 개 그 지원받아서 한 거 빼고는 마케팅 비용을 일절 들지 않았어요. 그런데 첫날 좀 남아서 어, 앞으로 어떻게 되지? 좀 약간 걱정을 했거든요. 근데 그 첫날 남은 것도 그날 비가 엄청 왔거든요. 오픈하는 날. 그래서 조금 남아있었던 거고, 그 다음날부터 완전히 계속 완판이 이제 진행이 된 거죠. 계속 완판, 완판, 완판. 남아도 몇 개 안 남고, 지금도 오늘도 몇 개 안 남고, 뭐 그런 식으로 계속 진행이 되고, 또 중간중간에 뭐 대량 주문도 많이 들어오고, 그런 식으로 많이 알려지기 시작했던 거죠. 그런데 이게 왜 그러냐면, 아까도 설명한 것처럼 익스테리어와 이런 맛적인 부분에서 그래도 굉장히 고객들을 많이 만족을 시켰기 때문에 이렇게 잘 될 수 있었다는 거죠. 근데 아, 진짜 많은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기존에 운영하고 있던 매장을 양수를 해서 운영을 할 때는 인테리어를 완전히 바꿔줘야 된다는 거. 기존의 카페와 완전 다른 느낌을 줘야 된다는 거. 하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이문동 베이글이라는 이름으로 바꾸지만 밑에는 by 크레이저라는 걸 붙여서 크레이저의 그런 특징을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커피 맛도 좋습니다. 이런 것들을 그대로 인지를 시켜줬기 때문에 손님들한테는 크레이저가 베이글도 하네? 약간 이런 느낌을 준 거죠. 그렇게 해서 기존 단골 고객들 뿐만 아니라 이 지금 현재 아파트 주민들 사이에서 이게 입소문이 나서 지금 계속 완판 행위를 하고 있는 거죠. 정말 기분은 좋습니다. 하지만 십 킬로그램가 빠질 만큼 고생이 있다는 거, 그걸 좀 감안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신규 창업하시는 분들은 지금 같은 카페 시장에서는 함부로 뛰어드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이런 아이템들을 지속적으로 연구를 하고 이런 베이커리라든가 이런 먹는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프레임을 바꾼다고 해야 되죠. 이제 저가 커피라든가 커피의 프레임을 바꿔서 카페라는 그런 컨텐츠 자체를 폭넓은 카테고리로 생각을 해서 들어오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실 이문동 베이글이라는 이름을 지은 것도 동네 프로젝트 같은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그래요. 왜냐하면 컨설팅 문의가 들어오거나 가맹점 문의가 들어오신 분들한테 이런 걸 좀 보여주면서 아, 이렇게 하시면 어떻겠냐라는 그런 제안을 하고 싶거든요. 근데 저는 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쉽게 생각하고 카페에 들어오신 분들은 절대 저한테 찾아오지도 말고요. 문의도 하지 말아주세요. 어, 쉬운 건 없습니다. 너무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정말 말리고 싶어요. 그런 분들은. 지금 일반적인 프랜차이즈 가맹점들 지금 너도 나도 열어서 지금 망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게 쉽게 생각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아이템을 찾아서 뭔가 이런 특색 있는 아이템이 있다 그러면 뭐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 문의 주시면 제가 그걸 뭐 얘기도 해드-, 해드리고 제 경험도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열려있는 사람인 거 아시잖아요. 네. 아우, 진짜. 근데 제가 지금 이 핸드폰 영상으로 지금 저를 보고 있거든요. 지-, 집에 가면 뭐 거울도 잘 안 봐요. 지금도 거울도 잘 안 보고. 근데, 어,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저 살 진짜 많이 빠졌네요. 와, 진짜 팔도 막 가늘어진 것 같고. <laughs> 그러니까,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 되게 많아요. 지금 이 매장을 이제 준비를 하면서 어떠한 어려움이 있었고 또 풀어나가야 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고, 그리고 이런 카페를 하기 위해서 적당한 평수는 제가 지금 뭐 그냥 단순히 뭐 미리 말씀드린다면 한 이십 평대에서 삼십 평대가 되면 아주 적당하게 최소의 금액으로 카페를 할 수 있겠다. 뭐 이런 생각도 좀 많이 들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제가 순차적으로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제가 정말 할 말이 많아요. 정말 너무너무 할 말이 많은데 제가 지금 시간이 지금 아홉 시간 넘었거든요. <laughs> 아홉 시간 넘은 시간이라서 제가 오늘 또 좀 많이 힘들게 했기 때문에 집에 가서 좀 쉬고 싶어서 그래도 지금 개강이 되기 전에 이렇게 영상을 한 편이라도 좀 찍어둬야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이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어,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된 거죠. 그래서 앞으로도 제가 조금 조금씩 좀 찍어볼 생각이에요. 왜냐면 지금 너무 이제 저도 힘드니까 이제는 직원을 뽑았거든요. 직원을 뽑아서 이 시스템을 전달을 하고 또 대부분 경력자니까 이제 경력자한테서 또 얻을 수 있는 그런 인사이트도 있고 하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느끼는 부분을 가감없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모자 보십시오. 지금 하얗게 돼갖고 지금 이 모자 지금 새 건데 저 맨날 이렇게 해서 저기 제빵실에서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찾아와서 여러분들 많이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이 정도로 끝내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